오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 하루를 또 승리하는 그런 삶을 하루 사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 앞에부터는 읽지 않았지만 어, 사무엘이 그 사울을 왕으로 세우는 기름 붓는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팔 장 말씀 보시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하던 모습이 있고 그 왕을 요구하는 자리에 사무엘이 이제 사울을 왕으로 세우는 그 장면이 있는데, 먼저 팔 장 그 십 절에서 그 쭉 보시게 되면 왕을 요구하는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너희가 왕을 세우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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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될 것이다. 아들, 딸들을 다 헌신하고 봉사하게 만들고 재물도 토지의 소산도 다 드려야 될 것을 이렇게 이야기하는, 마치 경고의 말씀처럼 이야기하는데, 사실은 신명기 말씀 보면 왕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먼저 말씀을 하신 부분이 있어요. 오늘 그 부분을 잠깐 좀 보겠습니다. 십칠 장 말씀을 잠깐 볼게요. 신명기 십칠 장 십사 절 말씀부터 나오는 부분인데, 어, 십사 절 말씀 보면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에 만일 우리도 우리 주의 모든 민족들과 같이 우리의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이 나거든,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앞으로 너희가 왕을 찾을 것은 미리 예측이라고 하는 것처럼. 그런데 여기에서 왕을 세울 때 생각하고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이 나오는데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너희들은, 너희는 왕을 세울 때 타국인이 아니라 너희 민족 가운데 세워야 될 것, 그리고 첫 번째 십육 절에 병마를 많이 두지 말고, 십칠 절 가면 아내를 두지 말고, 뒤에 은금을 많이 쌓아두지 말고. 이 내용은 뭐냐면 다른 민족이 왕을 세울 때 그 왕들의 모습이 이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습에 대해서 너희가 분명히 신경 쓰고, 어, 다른 왕들을 세우는 것과 달리 다른 모습으로 왕을 세워야겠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며, 그 십팔 절 한번 보시면 왕이 올라가거든 율법서의 등사본을, 하나님의 율, 주신 율법을 복사해가지고 옮겨 써서 그것을 어디에 두라? 평생 자기 옆에 두어라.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라. 율법의 모든 말과 도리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왕위에 있는 날이 오래도록 길어질 것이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 스피커를 볼륨 때문에 그런데 제가 만질 수가 없어서 그냥 설교할게요. 움직이면 되는데. 그래서 오늘 이 왕을 세우는, 하나님께서 왕을 이방 민족과 다른 모습의 왕을 세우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십 장 어, 말씀 한번 가볼게요. 십 장 가시면 십 장 일 절에 그런 상황에 대해서 사사의 시절이 되어진 다음에 음, 저기 그 패드를 사모님 저거 좀 갖다 주세요. 패드. 음, 이런 게 다 녹화가 될 텐데.
아마 괜찮을 것 같고요. 네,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십 장 일 절 보시게 되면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 붓는 장면이 나와요. 음, 이 장면은 사무엘과 사울이 둘이 만나서 벌어지는 장면이죠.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이제 기름 부어서 왕으로 세워줄 것을 이야기를 하는 장면, 제가 오늘 읽지 않았지만 그 장면에서 기름 부음 받은 다음에 어, 사울이 옮겨가면서 이 기름 부음 받은 이 내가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메시아로서 이 왕의 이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할 때 어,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야기하면서 앞으로 너가 경험하게 될 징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지금 기름 부음 받은 것이 실제로 내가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지는구나라고 이것을 다시 한번 확실하게 경험하게 되는 장면이 십 장 삼 절부터 나오죠. 어, 첫 번째는 뭐냐면 다볼, 어, 그 위에부터 나오, 나오는군요. 이 절에 보면 어, 셀사라는 지역에 라헬의 묘실, 묘, 라헬의 묘실 곁에서 만날 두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이건 지금 벌어진 일이 아니에요. 가다가 라헬의 묘실 옆에 가다 보면 두 사람을 만날 것이고 그들을 통해서 암나귀를 찾게 될 것이다. 첫 번째 이야기하고, 두 번째는 다볼 상수리 나무 근처로 가게 되면 베델로 올라간 세 사람을 만날 것이고 그들은 염소 새끼 셋을 가지고 떡 세 덩이를 가지고 한, 한 가, 포도주 한 가죽 두레를 가지고 있는데 그들이 너에게 떡 두, 두 덩이를 줄 것이다. 이건 지금 있지 않은 일인데 그런 걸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세 번째는 하나님 산에 올라가게 되면 선지자 무리를 만날 것이고 어, 그들이 여호와의 영이 그 가운데서 임할 것이다. 이런 내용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진짜 사무엘과 인사를 하고 떠나가는 과정 중에 이 일들이 다 벌어져요. 어, 그래서 그 구 절 한번 말씀, 아, 육 절 한번 말씀 볼까요? 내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어, 칠 절, 팔 절, 어, 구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그가 사무엘에게서 떠나려고 몸을 돌이킬 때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 그 징조도 다 응하니라 라고 해서 구 절 이후에 보면 사무엘, 아, 사울이 사울을 떠나서 가다가 그 사무엘이 얘기했던 모든 것들이 사울에게 벌어지는 내용들을 쭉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울과 사무엘이 만나서 기름 부은 이후에 어, 사울은 개인적으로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찾아오셔서 역사하신 것들을 실제 경험으로 체험으로 다 경험을 해요. 누가 알아요? 사울만 알아요. 아무도 모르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십칠 절부터 읽은 장면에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한 개인에게 기름 부어 하나님의 일을 맡기셨지만 이 모든 것들을 모든 사람 앞에서 공포하는 장면을 읽은 겁니다. 십칠 절 보면 사무엘이 백성들을 미스바로 불러요. 미스바로 불렀던 장면이 한 번 있죠. 블레셋과 전쟁을 치르게 되어지는 어, 이스라엘 민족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 모습이 있을 때 미스바로 불렀어요. 그래서 블레셋과 전쟁 가운데 승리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미스바로 부르는 건 두 번째 부르는 겁니다. 왜 부르냐면 이스라엘에 이제 드디어 왕을 세우기 위해서. 그런데 부를 때 각 지파마다 천 명씩 어, 불러 모으죠. 그래서 제비 뽑기를 통해서 왕을 세워주는 그 장면이 오늘 십칠 절 이후에 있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 십칠 절 이후 장면 보시게 되면 오늘 기록이 나와 있는 것처럼 제비 뽑기를 하는데 그 이전에 어, 십팔 절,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보면 거기에 이스라엘 민족이 다시 한번 어, 왕을 세우고 있지만 왕을 요청한 행동이 어리석고 경솔한 것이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너희가 세우는 왕은 이 세상 열방이 세우는 왕은 분명히 달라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십팔 절 보면 이스라엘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고 너희를 애굽 손과 너희를 압제하던 모든 나라 손에서 건져내지 않았느냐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 왕이 돼서 모든 민족과 특별히 애굽에서 건져내어서 인도한 내가 진짜 왕이다라고 이야기하고요. 십구 절에 너희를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구원하여 내신 하나님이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너희가 지금 뭘 구한다? 내가 왕인데 너희 자리에 지금 왕을 구하고 있는데 이 이야기는 왕이 세워지면 너희는 내가 진정한 왕인 것을 알고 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모든 재난과 고통 가운데 친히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라라는 말을 다시 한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왕을 뽑습니다. 지파별로 제비 뽑기를 하는데 거기 나오죠. 모든 지파 가운데 베냐민 지파가 뽑혔고 이십일 절 마드리의 가족이 뽑혔고 그 이후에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혀요. 사울은 이게 지금 베냐민 지파가 뽑힐 때 사울이 이 상황이 뭔지 이미 알잖아요. 그래서 뽑았을 때 사울이 어, 없어졌어요. 이 장면 속에서 사울이 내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막 두려웠었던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숨었습니다. 그런데 이십이 절 보니까 진보다리 사이에 숨어있는 사울을 찾아옵니다. 그래서 어, 사울이 세워졌을 때 이십사 절 말씀 보세요. 사울은 숨어 있었는데 백성들이 사무엘이 사울을 불러서 이십사 절 사무엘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보느냐. 사울을 세워놓고요. 모든 백성 중에서 짝할 이가 없느니라 하니 모든 백성이 왕의 만세를 외쳐 부르니라. 이 제비뽑기 가운데 왕이 세워졌는데 모든 이스라엘 민족이 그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왕이 세워진 것에 대해서 기뻐하는 장면. 그러니까 이제 사울은요, 개인적인 경험을 넘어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정하는 가운데 왕으로 세워지는 장면이 오늘 여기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오 절 이후에 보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어, 사울이 왕으로 세워지는 그것을 못마땅히 여기는 사람들이 함께 있어요. 어, 저는 이 십 장 말씀만 보시게 되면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고 하나님의 일을 진행할 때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지켜보며 함께 동참하고 함께 박수를 치고 함께 응원하고 지지합니다. 그런데 꼭 그 가운데는 꼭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반대하는 사람이 무작정 나쁘다라고 어, 이야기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전체 성경을 보시게 되면 어, 항상 이 반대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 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택함 받아서 교만하게 되어지는 것을 다시 한번 온전하게 하는 그런 일들이 분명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여기 보면 하나님께 감동된 유력한 자들과 함께 어, 기브아 자신의 집으로 사울이 움직여와요. 그러니까 뭐냐면 사울과 함께 주변에 사울과 함께 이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것들을 하나님께 감동이 되어서 함께 일에 동참하는 사람들이 이십육 절에 등장을 하는데 이십칠 절 보니까 어떤 불량배, 지난번에 한번 나왔죠. 이 벨리알의 아들들이다라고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는데 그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어떻게 이 사람이 우리를 구원하겠습니까? 어, 사울이 이야기한 게 사실 맞긴 맞거든요. 이스라엘 지파 가운데 가장 작은 지파고 가장 작은 자인 내가 어떻게 왕이 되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한 것은 객관적인 사실로 보면 틀린 말은 아니에요. 가장 큰 지파가면 이 인원도 제일 많고 유다 지파 가장 큰 지파, 이제 장제 역할을 감당하는 유다 지파를 언급할 수 있겠죠. 그런데 지금 이건 유다 지파도 아니에요. 베냐민 지파예요. 그래서 우리 민수기 말씀 보면 각 지파별로 뭐가 나오냐면 그 인구 숫자 세놓은 것들이 나와요. 그러면 거기 보게 되면 사실 베냐민 지파 한번 숫자를 한번 제가 한번 확인해 보니까 베냐민 지파가 인구수가 제일 적은가? 제일 적진 않더라고요. 보니까 조금 더 적은 숫자가 나오기도 해요. 그런데 베냐민 지파는 이 중간에 나오다가 이 각 지파의 전쟁 가운데 완전히 멸망하다시피 다 사라졌던 그런 경험이 있었던 지파입니다. 죽다 살아난 지파이기도 하죠. 어, 그런데 이 지파별로 숫자 가지고 힘을 가지고 견주자면 베냐민 지파 가운데 왕이 나오면 안 되는 거거든요. 또 여호수아 통해서 봐도 그렇지만 에브라임 지파나 유다 지파가 시기했을 가능성이 가장 커요. 왜? 베냐민 지파에서 왕이 세워지기 전에 왕의 역할을 감당했던 지파가 유다와 에브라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장면 그리고 인생의 경험, 전쟁의 역사, 이스라엘의 지금 가나안까지 오는 여정, 이 모든 것을 보면 유다나 에브라임 지파 가운데서 왕이 세워지면 별로 얘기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닌 베냐민 지파 가운데서 왕이 세워진다. 이것은 시기 질투할 만하고 인간의 경험과 어, 그들이 지금까지 해왔던 모든 일들을 가지고 어, 함께 논쟁을 하자면 베냐민 지파가 아닌 다른 지파 사람이 왕으로 세워지는 게 맞다라고 이야기할 만하죠. 여긴 다 길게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뭐라고 나오냐면 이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느냐라고 딱 한마디 나오죠. 멸시했다고 나와요. 그리고 예물을 바치지 않았다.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갈등이 이 가운데 벌써 있습니다.
나중에 남북 이스라엘, 아, 남쪽 유다와 북쪽 이스라엘로 나누어지는 그런 과정도 어, 여기에 지금 엿볼 수 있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사울이 그 모든 멸시와 인정하지 않는 것, 하나님께서 인정하셨는데 사람이 인정하지 않는 가운데 어, 견주어 맞서서 싸울 만도 한데 사울이 이십칠 절 보면 뭐라고 맨 끝에 마무리하냐면 그는 잠잠하였다라고 해요. 거기에서 이야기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웠고 하나님께서 그 왕으로 세우는 과정 가운데 그것을 인정하지 않고 멸시하고 어, 어떻게 너가 우리를 구원하겠느냐, 어, 비아냥거리듯 듯한 이런 이야기를 함에도 불구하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냥 잠잠히 있습니다. 어, 이 사울이 지금 모습에서까지는 보면 하나님께서 사울을 세울 때 베냐민 지파, 어디 이스라엘 가운데 가장 작은 지파고 가장 작은 나를 어떻게 왕으로 세우시겠습니까 하는 그런 기조와도 똑같아요. 여전히 교만하지 않고 겸손한 모습으로 왕으로 세워지는 그런 모습. 이제 십일 장 이후 보시게 되면 이제 사울이 자신이 그냥 작은 지파의 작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능력이 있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이다라는 것을 마치 보여주리라도 하는 듯이 전쟁 가운데 계속해서 승리하는 그런 장면들을 언급을 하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십일 장에 나타나는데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왕을 세워줄 때 신명기 말씀을 다시 한번 좀 끌어와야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이 왕을 세울 때 이 장면 가운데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베냐민 지파 가운데 왕이 세워지냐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힘의 원리로 봤을 때 강력한 통치력과 힘을 가진 자가 왕이 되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보게 되면 예, 이 사울은 왕으로 세워지기에 마땅하지 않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세웠잖아요. 그리고 오늘 아까 잠깐 읽은 본문 가운데 보시게 되면 어, 이 사울이 왕이 되어진 다음에 율법을 가지고 율법의 등사본을, 율법의 복사본을 곁에 두고 이것을 항상 가까이 하라고 이야기한 그 모습 가운데 잠깐 그 언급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은요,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방법대로 이 땅을 다스려야 되는 거예요. 은금을 가까이 하지 않고, 아내를 많이 두지 않고, 어, 그리고 어, 병마를 많이 두지 아니하는. 그러니까 세상의 방법으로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땅을 다스려야 되는 그 위치에 세움받은 사람입니다. 이 원리는 지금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도 항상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이 땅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병마가 많기를 원하고, 은금이 많기를 원하고, 그리고 우리가 쾌락할 수 있을 만한 좋은 것들이 많이 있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거 아니라 세상이 좋고 세상이 능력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을 붙들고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옆에 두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가까이 하고 그 말씀대로 지켜 행할 때, 그리고 교만하지 아니할 때 하나님께서 너희의 왕의 자리에서 오랫동안 그 자리를 유지하고 그 자리에 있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죠.
어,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이 모든 사람 가운데 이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 제비뽑기로 사람을 세우는 거예요. 어, 한 가지만 더 생각해 보면 왕을 세울 때 분명히 기름 부음 받아서 내가 왕으로 분명한 확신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할까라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 앞에서 높이 세우십니다. 제비뽑기를 통해서 사울이 뽑혀지게 만들고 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말씀이 진짜구나라고 깨닫게 하는 일들이 있어요. 저는 지금은 우리가 제비뽑기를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약속이 분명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방법이 딱 한 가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우리 주신 말씀. 그러니까 말씀을 볼 때 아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마음이 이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볼 때 하나님께서 정말 이 말씀으로 나를 인도하시는구나라는 확신이 생겨요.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제비뽑기를 통해서 사울을 세웠다면 저는 어, 우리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이 하나님께 능력이 되어서 우리 마음에 꽂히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고 또 보는 과정 가운데 이건 분명히 달라요. 그냥 눈 감고 기도하다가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다, 이 내용하고는 전혀 다른 내용입니다. 오늘 그 사울에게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 길을 가다가 기브아로 돌아가다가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감동되었다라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것이 정말 이게 정말일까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다고요. 그런데 오늘 제비뽑기를 통해서 모든 사람이 인정하게끔 만드는 이 과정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분명히 의지하는 것이 하나님의 주신 말씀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살 수 있는 근거가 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말씀을 통해서 하루를 시작하는 성도 여러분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의 주신 약속을 또 되새기고 또 되새기고 또 되새기는, 마치 왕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가지고 늘 가까이 했던 것처럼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늘 가까이 할 때 하나님께서 끝까지 영원까지 우리와 함께 동행하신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귀한 하루 되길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